안녕하세요. 작년에 결혼을 앞두고 있다가 파혼한 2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진행 중이던 소송을 얼마 전 마무리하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파혼한 게 자랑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행스럽게 똥물에 발 담그기 전에 빠져나오게 되었네요. 남자친구하고는 2년이라는 연애 끝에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게 되었습니다. 연애하는 동안에는 크게 문제될 일이 아니었지만 결혼 이야기가 오가게 되니 남자친구가 조금 어려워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래서 저한테 해야 할 말이 있냐고 걱정스레 물어봤더니 남자친구는 조심스럽게 제게 사실은 자기가 부모님과 사이가 안 좋다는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지방 출신인 남자친구는 대학교에 입학할 때쯤 집안 형편이 어려워지면서 남자친구에게 대학교를 포기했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답니다. 남자친구는 여태까지 힘들게 공부했는데 포기하기 싫다고 해서 짐 싸들고 혼자 서울로 가출하듯 상경해버렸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부모님하고 멀어지게 되었다. 결국엔 연까지 끊은 사이이고 현재도 소식도 모르고 지내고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부모님의 지원이 하나도 없었던 것 치고는 남자친구가 학교도 괜찮은 곳을 나왔고 회사도 좋은 곳을 다니고 있었어서 참 힘든 상황에서도 자수성가 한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사실만으로도 평소에 실없는 소리를 하거나 유치한 장난을 치면서 조금 어른스럽지 못한가도 싶었던 남자친구가 갑자기 달라 보이기도 했어요. 아무튼 그 이야기는 일단 저희 부모님께 먼저 인사드리기 전까지는 좀 더 생각해보자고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에게 남자친구를 처음 소개시킨 날에도 저희 부모님께서는 그래도 결혼은 인륜지대사인데 아무리 연을 끊다시피 살아도 결혼하는 건 말씀드려야 하는 거 아니겠냐고, 어찌되었든 저희들 결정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자식된 도리는 하는 게 당연한 거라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그 말씀에 남자친구도 용기를 얻었다고 말했고 그렇게 저희는 남자친구의 고향으로 인사를 드리러 내려가게 되었지요. 10년이 넘는 세월 만에 부모님을 처음 만나러 가는 것 치고는 기차 안에서 남자친구는 코까지 골면서 자고 있더라고요. 긴장은 저 혼자만 하고 있는 건가 싶었습니다. 역에 도착해서 택시를 타고 예비 시부모님이 사시는 동네로 향했습니다. 가세가 기울어서 남자친구의 대학 공부조차 포기시켰어야 했다던 말과는 다르게 예비 시부모님은 딱 보기에도 비싸 보이는 좋은 곳에 살고 계셨습니다. 100% 정확한 건 아니지만 사람이 살고 있는 지역이나 아파트 브랜드만 봐도 어느 정도 형편이 어떤지는 사실 알 수 있잖아요. 지방이 개발이 되면서 브랜드 있는 신축 아파트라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니라는 말을 들었지만 그래도 예비 시부모님이 사시는 집이 절대 서울에 비해서 엄청 저렴하거나 하는 느낌도 안 들었어요. 집 안에 있는 가구며 그런 것들도 삐까번쩍하니 좋아 보였고요. 처음엔 저희를 반겨주시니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아닌 누구와 결혼을 했어도 다시 재회를 했을 테지만 그래도 제 덕분에 10년 세월 다 잊고 새로 시작하게 만들어준 게 저라는 생각에 괜히 뿌듯하기까지 했지요.
남자친구도 10년이 넘는 그 세월 동안 부모님께 얼마나 죄송스러웠을까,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 싶었고 예비 시부모님도 자식이 부모 도움 없이 대학도 나오고 좋은 회사에 들어갔으니 얼마나 장할까? 그런 마음들을 제가 감히 헤아릴 수나 있을까 생각했어요. 그런데 생각보단 남자친구도 예비 시부모님도 오랜만에 재회에도 불구하고 말을 서로 아끼더라고요. 그동안 밥은 굶지 않고 다녔냐 같은 평범한 질문이라도 물어보실 줄 알았는데 예비 시부모님은 남자친구한테 전혀 궁금한 게 없어 보였습니다. 오히려 서먹한 인사가 끝나고는 곧바로 관심은 저에게 쏟아졌고 저보고 회사는 어디 다니느냐, 월급은 얼마나 되느냐부터 저희 부모님은 뭐 하시는지, 집은 자가인지 전세인지, 노후 준비는 다 되셨는지 그런 것만 물어보셨어요. 소위들 말하는 호구조사를 시작하시더라고요. 묻는 질문에 하나씩 대답을 하고 있으면서도 저보다는 10년 넘게 소식도 모르고 지내온 아들이 어떻게 지냈는지가 더 궁금하셨을 텐데 싶어 저도 모르게 옆에 있는 남자친구 눈치를 다 보게 되더라고요. 저희가 당일치기 일정으로 내려온 거지만 아직 결혼 날짜가 잡힌 것도 아니니 급하게 하실 것 없다고 오랜만에 아드님하고 이야기도 나누시고 하시라고 했어요. 제 이야기나 결혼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에 또 저희가 와서 천천히 해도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런데도 끝까지 저와 저희 부모님에 관한 질문만 계속하시지 예비 시부모님은 남자친구에 대한 관심을 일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막연하게 예비 시부모님이 조금 너무하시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장원급제에서 돌아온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부모님 지원 없이 혼자 서울살이 하면서 상위권 대학 졸업하고 취직도 남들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갈 만한 괜찮은 직장까지 잡은 데다가 비슷한 조건에 어디 하나 모자라지 않는 여자를 며느리 될 사람이라고 데려갔는데 기뻐하시기는커녕 너무 시큰둥하신 게 아니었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집으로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도 남자친구는 기분 나빠하는 기색 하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부모님인데 서운하지 않냐고 했더니 그런 게 가족 아니겠냐고 하면서 언제 보든 똑같은 게 좋은 거라며 그날 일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더라고요. 아무리 무소식이 희소식이라지만 연락 없이 지낸 세월이 몇 년인데 남자친구야 부모님께 반항하고 집을 나가버린 거니 두 분께 면목이 없어서 그 자리에서 조용히 있고 그랬다 쳐도 예비 시부모님이 그러시는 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아무튼 그렇게 시댁에도 한 번 더 내려가서 인사를 드렸는데 두 번째에도 똑같이 아들 걱정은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남자친구 말로는 첫 방문 이후로 전화도 자주 드리고 할 말은 전화로 거의 다 했다는데 저희 어머니는 제 남동생이 군대 가서 첫 휴가 나왔을 때도 아들이 좋아하는 거, 아들이 잘 먹는 거에서 아주 상다리가 휘어지게 차려놓으셨거든요. 동생은 친구랑 술 먹을 거라고 집에서 밥 안 먹는다고 밖에 나가버리면 어머니가 부모 마음도 모른다고 하면서 엄청 서운해하셨고요.
가풍이 집안마다 다 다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로서는 조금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도 남자친구가 저 사이에 그다지 큰 문제도 없었고 결혼 준비는 차차 진행되고 있었지요. 그러던 중 어느 하루였습니다. 결혼할 때 가장 큰 비용이 들어가는 것이 신혼집이니만큼 돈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실 남자친구가 먼저 말을 꺼내줬으면 했는데 다른 건 몰라도 그 부분에서만큼은 말을 아끼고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제가 시집가려고 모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에게는 6천만 원 정도의 저금이 있었고 저희 부모님께서도 이미 오래전부터 제가 시집을 간다고 하면 2억을 보태주시기로 하셨어요. 그 이야기를 꺼냈고 조심스럽게 남자친구한테도 신혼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남자친구도 모아놓은 돈이 저랑 비슷했고 생각보다 훨씬 적었지만 20살 때부터 대학이고 생활비고 다 혼자 힘으로 해야 했으니 말 못할 만한 사용처가 있었을 거라 생각하고 긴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둘이 모은 돈을 합치고 저희에서 도와주시는 부분의 시댁에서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대출 없이도 신혼집을 마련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시댁에서 지원금을 받아오기가 조금 그렇다는 겁니다. 인사드렸을 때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비 시부모님께서 못 도와주시는 상황은 아니구나 생각했는데 남자친구가 반대를 한 거예요. 이렇게 부모님과 다시 연락을 하게 되었는데 결혼한다고 해놓고 지원금을 달라고 하면 자기 부모님께서 저랑 자기를 뭘로 생각하겠냐고 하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더니 저보고 생각을 해보라고 합니다. 자기가 부모님과 연락을 끊고 산 세월이 몇 년인지나 아냐면서요. 군대 갔을 때 휴가를 나와도 자기는 갈 곳이 없어서 어디 가지도 못하고 부대 근처 찜질방에서 휴가를 보내다 왔었다고요. 그렇게 절박해도 부모님께 찾아간 적 한 번 없었는데 결혼한다고 이렇게 부모님을 찾아뵈면 자기 부모님이 결혼하는데 돈 필요하니까 10년간 강간무소식이다가 이렇게 찾아왔구나 생각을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부모님이 저도 이상하게 볼 거랍니다. 돈에 환장한 사람 정도로 보시겠지 않냐는 거예요. 솔직히 남자친구 말이 비약이 심하기는 했지만 한편으로는 남자친구의 입장도 이해가 가기는 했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연락 없이 지내다가 결혼 직전에 두어 번 찾아뵌 게 전부인데 이제 결혼을 해야 되니 신혼집 구하게 목돈을 내놓으라고 하면 100%는 아니더라도 생각하지도 못한 오해가 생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또 그만큼 신혼집에 들어가는 비용이 앞으로 저희 미래에 있어서도 큰 비중을 차지하고 영향력이 있을 테니 계산기를 두드려봐야만 했습니다. 솔직히 남자친구 직장이나 제 직장이 좋은 곳이라서 대출을 받는다 치면 예비시댁 쪽에 지원이 없더라도 충분히 시작을 할 수 있는 계산이 섰어요. 당장 이자로 돈이 더 빠져나가겠지만 남자친구나 남자친구의 부모님에게 평생에 남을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니 그 돈을 받아도 받는 게 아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신 저도 여태껏 부모님 도움 없이도 저렇게 자리를 잡은 남자친구를 봐서 큰 결심을 하나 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 지원받기로 했던 2억을 포기하기로 한 거예요. 이미 여태까지 제 뒷바라지 해주시고 대학 공부며 자취생활비며 여러 가지 비용을 다 내주셨기에 이미 제가 충분히 받을 만큼 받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자친구처럼 아무 도움 없이도 자리 잡는 사람이 있는데 저도 언제까지 계속 부모님 품에서 지원받고 부모님께 기대고 살 수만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먼저 결혼식 할 때 해주시기로 한 돈은 안 받는다고 말씀드렸어요. 부모님께서는 이미 당신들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고 애초에 저랑 동생 결혼할 때 똑같이 해주려고 따로 만들어 놓은 돈이니까 부담 갖지 말라고 하셨지만 거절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저를 몇 번이나 더 설득하셨지만 결국 알겠다고 하셨고 대신 나중에라도 저희가 힘들면 언제라도 그 돈은 제 거나 마찬가지니 말을 하라고 하셨어요. 하시는 말씀이 나중에 시부모님 되실 분들도 남편하고 완전히 화해를 하고 마음을 열면 그때라도 혹시 말을 먼저 꺼내지 않아도 주시지 않겠냐고 하면서 그렇게 된다면 저희 부모님도 그때는 제가 달란 말 없이도 그냥 주겠다고 하시면서요. 그 돈이 없으면 이자가 얼마나 들어가고 계산기 두드리면서 걱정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한번 질러놓고 보니 마음이 후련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사실을 남자친구에게 가서도 말했습니다. 남자친구도 저한테 잘했다고 말해줄 줄 알았는데 굉장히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주신다는 돈을 안 받으면 어떡하냐고요. 그러니 그때부터는 저도 살짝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자기 부모님 도움 없이 잘한 걸 놀리는 거냐고 저보고 배가 불러서 똥인지 된장인지도 구분을 못한다고 성질을 부리더라고요. 남자친구 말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었지만 저도 똑같이 자식이고 어차피 남자친구도 한 푼도 지원 못 받을 거. 저랑 남자친구랑 모아놓은 금액이 똑같은 김에 반반 결혼하고 둘이 아무 도움도 받지 않고 시작해보자는데 그걸 그렇게 기분 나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나 싶었어요. 그래도 제 고집을 어떻게 이겼겠어요. 남자친구도 결국에는 백기를 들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자고 하게 되었지요. 아무튼 그 이후로 남자친구와 서로 회사를 통해서 대출을 받기로 했어요. 남자친구가 받아오는 대출이 늦어져서 일단 급한 대로 제 대출금과 저희 부모님이 주시기로 했던 그 돈을 합쳐서 아파트를 구하게 되었고요. 신혼집도 해결됐고 이젠 정말 결혼식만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난데없이 한 번도 나누지 않았던 이야기를 꺼내는 거 아니겠어요? 정말 상상도 하지 못한 이야기에 어이가 없어서 결혼에 대해서 한 번 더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하는가까지 생각을 했었습니다. 난데없이 남자친구는 이제 결혼을 하면 자기 월급에서 200만 원씩은 부모님께 드려야겠다는 거예요. 10년이 넘도록 속을 썩여왔는데 이제 결혼도 하고 자리를 잡으니 그동안 못했던 만큼의 효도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게 난데없이 무슨 말이냐 따졌습니다.
효도하고 싶은 마음이야 알지만 우리 지금 빚을 얼마를 지고 결혼하는 건지나 아냐고, 한 달에 이자로 나가는 돈이 얼마인지 알고 그 금액을 드리느냐고 따졌어요. 한 달에 20만 원씩 드리는 거면 몰라도 그 10배를 드린다니 어이가 없었죠. 심지어 그 돈이면 남자친구가 받는 월급의 절반 정도가 되는 돈이고 거기서 생활비와 대출이자를 제외하면 남는 돈이 한 푼도 없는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리고 결혼할 때 받는 것도 없지 않느냐고 따졌더니 꼭 받는 게 있어야만 효도를 해야 하는 거냐면서 저보고 너무 독하고 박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현실을 알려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당신이 당신 부모님께 그 돈을 꼭 줘야겠다면 나도 같은 액수를 부모님께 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진짜로 드릴 생각이 있던 건 아니고 남자친구가 실제로 저희가 둘이 합쳐 한 달에 정확하게 얼마를 버는지를 알고 대출이자나 여러 가지 고정적으로 나가게 되는 지출이 얼마고 생활비와 적금으로 나갈 돈 얼마에서 총 얼마가 남는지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걸 알려줌으로 인해서 자기가 지금 부모님께 돈을 드리겠다는 게 얼마나 어이없는 말인지 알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는 어이가 없다는 듯한 표정으로 제가 저희 부모님한테 돈을 주는 게 말이나 되냐는 겁니다. 너가 주는 건 되고 내가 주는 건 안 되냐 했더니 저희 부모님이 지원해 주시기로 했던 돈 2억을 안 받기로 했으니 따지고 보면 우리가 저희 부모님한테 2억을 드린 거나 마찬가지인 셈 아니냐고 하더군요. 무슨 그런 어이가 없는 계산법이 있냐고 따지니 안 되겠다 싶었는지 자기가 부모님과 10년 넘도록 연을 끊고 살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정의 호소를 하더라고요. 계속 이야기해봐야 답도 나오지 않을 것 같고 해서 남자친구한테 생각 좀 해보겠다고 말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생각 좀 해보겠다는 게 어떻게는 남자친구 부모님께 돈을 드리려고 하는 생각이 아니라 애초에 결혼을 다시 생각해봐야겠다는 뜻도 들어있었는데 남자친구는 그런 것도 모르고 잘 좀 생각해보고 자기 마음 좀 헤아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도 이제 부모님께 효도하면서 살고 싶다고 말이죠. 그러고 3일도 안 있어서 이것이 전부 다 남자친구가 저와 저희 부모님 돈을 가지고 개수작을 부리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결혼식 날짜도 잡혀있고 식만 올리면 되는 상황이었어요. 결혼식을 얼마 앞두고서 직접 청첩장을 보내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모바일 청첩장으로 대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랑은 거의 인연이 없는 타부서의 남직원이 와서 저에게 우연도 이런 우연이 다 있냐면서 아는 체를 하는 겁니다. 그 직원은 자기가 제 남자친구와 같은 부대를 나온 군대 동기라고 했어요. 입대일도 같아서 훈련소 때부터 같이 동고동락했었다고 해요.
전역 후에도 친구처럼 지낼 줄 알았는데 전역하고 나서는 연락이 거짓말처럼 끊어졌어서 영영 못 보는가 싶어 서운했었다는데 이렇게 동료 직원의 남편이 되게 되었다니 아무래도 자기들은 인연이 맞는가 보다라면서 결혼식에 꼭 참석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인연인 줄은 또 몰랐다고 저도 신기해하고 있는데 그 직원이 결혼식에 가면 오랜만에 제 남자친구 부모님도 뵙겠다. 다른 군대 동기들한테도 연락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대화가 넘어가다가 갑자기 남자친구 부모님 이야기가 나왔다는 걸 눈치채고 뭔가 낌새가 이상해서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어봤어요. 그리고 그 동료 직원의 말에 저는 경악을 금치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동료 직원이 하는 말이 남자친구 부모님, 특히 어머님이 엄청 극성이셔서 자대 배치 받고 나서는 거의 한 달에 두 번은 남자친구 면회를 오셨다고 설명하더군요. 온 김에 아들 잘 부탁한다고 군대 선임들이며 동기들한테도 짜장면 한 그릇씩 사주시고 그랬답니다. 휴가 나오는 날에도 부대 앞까지 찾아오셔서 기다리고 계셨다고 해요. 남자친구 고향이 바다가 가까운 곳이라서 휴가를 맞춰 나와가지고 동기들끼리 바다에서 놀고 그랬던 추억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동료 직원도 전역 이후에도 당연히 오래 알고 지낼 거라고 생각했는데 연락이 끊기게 되어서 아쉬웠다고 말하는 거였고요. 그런데 말이 맞지가 않았습니다. 남자친구는 대학교에 입학하면서부터 부모님과 연을 끊었다고 말했고 군대에서도 휴가 나올 때 갈 곳이 없어서 찜질방에서 먹고 자고 했다고 이야기를 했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하고 착각한 거 아니냐까지 물어봤는데 그 동료 직원이 자기 사진첩에 그때 찍은 사진이 있으니까 집에 가서 저한테 보내준다고까지 하는 거였어요. 그날 저녁에 동료 직원이 보내준 사진을 확인했을 때 사진 안에 정확하게 남자친구와 동료 직원 그리고 예비 시부모님까지 전부 다 사진 속에 세상 다정한 모습으로 있더군요. 남자친구에게 곧바로 그 사진을 보내주고 이게 무슨 상황인지 설명해보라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곧바로 저한테 전화를 하더니 말까지 벌벌 떨면서 자기가 다 설명하겠다고 제발 파혼만은 하지 말아달라고 빌더군요. 그렇게 남자친구가 무슨 수작을 부리려던 건지 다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 부모님 형편이 어려워졌다는 것도 뻥이고 연을 끊고 지낸 것조차 다 거짓말이었던 거죠. 우리가 결혼하면서 자기 부모님이 돈 한 푼 내지 않게 하려고 연을 끊고 지냈네 어쩌네 하면서 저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게 만든 거지요. 그러다가 제가 저희 부모님이 지원해주시는 돈을 안 받겠다고 말하니 남자친구 딴에는 한 푼도 안 드리고 편하게 시작할 줄 알았는데 대출을 받아야 하니 본전 생각이 났던 겁니다. 그러니 그 말도 안 되는 계산법을 들먹이면서 자기만 부모님한테 200씩 용돈을 보낸다고 한 거고 저는 안 된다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나중 가서는 저희 부모님한테 지원금을 받아내려고 실제로는 회사 통해서 대출도 안 받았었다고 하고요. 연애하면서 제가 느껴온 남자친구의 본 모습을 알게 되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그 자립심 강해 보이고 책임감 있어 보이던 남자친구는 자기 부모님 돈 아껴주려고 저한테 거짓말을 일삼은 천하에 둘도 없는 인간 쓰레기였던 겁니다. 제발 파혼만큼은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데 파혼이 문제겠냐고 사기죄로 고소해버리겠다고 했어요. 고소장을 진행하는 와중에 아주 난리가 난 겁니다. 지방에 있는 남자친구 부모님까지 오셔가지고는 제발 한 번만 선처해달라 제 다리를 붙잡고 빌더라고요. 하지만 그때는 배신감에 치가 떨려서 그대로 고소를 진행했습니다. 그래도 한때 결혼까지 생각한 사람인데 돈을 뜯긴 것도 아닌데 이 정도면 됐지 않냐면서 저희 부모님께서도 선처를 해주라고 저를 설득하셨어요. 남자친구는 운이 좋았죠. 그래도 연애하는 동안 저한테도 잘했고 저희 부모님한테도 점수를 잘 따놓았기에 더 이상 제 눈앞에 띄지 않는 조건으로 고소를 취하해줬습니다. 그런데 사기죄는 고소 취하가 되더라도 죄는 남는다고 하더군요. 무죄 판결을 받기는 했지만 그 과정에서 결국 남자친구는 회사에서 잘리고 사기꾼이라는 꼬리표까지 얻게 되면서 앞으로의 미래도 불투명해지고 말았다네요. 그 소식을 전해 듣는데 미안한 마음이 들지는 않았어요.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치러야지요. 비록 저도 청첩장까지 다 돌려둔 마당에 파혼을 하게 돼버렸지만 오히려 그 편이 저한테는 운이 좋았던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당분간은 결혼의 결자도 생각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이 상처가 언제 치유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앞만 보면서 달려나가야겠지요. 그나마 좋은 소식은 그래도 결혼 앞두고 구해놓은 신혼집이 남자친구가 늦장 부린다고 돈 한 푼도 가져오지 않아서 제 명의로 매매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곧바로 재개발 호재가 생겨서 집값이 오르고 있네요. 대출이자 혼자 갚아나가는 건 힘들겠지만 저도 당초에 계획한 대로 부모님 품을 떠나서 한번 제 스스로 자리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좋은 소식 있도록 저를 응원해주세요.